안녕하세요, 쿵짝TV입니다. FG 라인을 배워보겠습니다. 목줄이나 합사에 물을 묻혀주시고요. 원줄을 두 줄로 만든 뒤에 새끼손가락에 걸어주신 뒤 벌려주세요. FG kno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른손으로 목줄을 잡고 겹쳐서 십자가 모양으로 올려준 뒤에 꼬아서 밑에서 꼬아서 쑥, 위에서 꼬아서 쑥, 밑에서 꼬아서 쑥, 위에서 꼬아서 쑥, 이런 매듭이 형성됩니다. 아래 위 한 세트 15세트 진행합니다. 완성되었습니다. 목줄을 잡고 쭉 당기신 후 매듭을 두 번 꼬아서 져주신 후 원줄과 목줄을 잡고 조금 팽팽하게 만들어 두신 뒤에 원줄의 끄트머리를 이 두 줄 사이로 통과, 5번 통과. FG 매듭의 끝부분 쪽에 이 끄트머리를 손으로 잡고 돌린 부분 쪽을 보시면 라인 위로 튀어나온 선이 보입니다. 이 선 방향에 따라서 다시 하나, 둘, 다섯 해주시면 방금 전 매듭에서 꼬았던 부분이 FG 매듭 쪽으로 꼬아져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매듭을 잡고 끄트머리를 당겨주신 후 조여줍니다. 목줄의 끄트머리 쪽으로 다시 이동시키고요. 끄트머리에 어느 정도 여유를 주신 뒤 물을 발라 여기서 라인 정렬을 해주십니다. 매듭 라인을 손으로 살살 중간 쪽이 많이 펴졌네요. 앞쪽도 다시 살살 펼쳐줍니다. 중간 쪽이 살짝 벌어졌는데 라인 정렬 후에 목줄과 원줄을 잡고 지그시 천천히 라인이 완성되었습니다. 남은 라인에 여유를 조금 주신 뒤 컷. 이미 라인이 완성됐기 때문에 여유를 주지 않아도 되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여유를 줍니다. 합사는 다 자르셔도 됩니다. 합사는 깔끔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이 완성되었습니다. 하프 히치 없이 깔끔하고 쉽게 라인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매듭은 리주토 매듭입니다. 이탈리아에서 나온 매듭법으로 대물용으로 많이 쓰이고 있는 매듭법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없이 하는 건 여기를 꽉 잡고, 꽉이 아니라 그냥 잡고 똑같이 5번을 넣어서, 저는 손가락 쓰는 게 불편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 영상처럼 넣어서 똑같이 여기서 끝부분에 얘를 잡고 이 부분 확인하신 후에 돌려주세요. 이렇게 하고 나면 물 발라서, 제가 영상에 물을 안 발랐는데 물을 바르셔서 마찰열을 줄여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